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안식일에 바리사이들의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의 집에 가시어 음식을 잡수실 때의 일이다. 그들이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는데 마침 그분 앞에 수종을 앓는 사람이 있었다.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들과 바리사이들에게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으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은 잠자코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손을 잡고 병을 고쳐서 돌려보내신 다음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일지라도 바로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은 이 말씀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형제 자매님들 반갑습니다. 주님의 은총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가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과 바리사이 간의 갈등이 일어나는 단골 메뉴, 안식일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의 집에 들어가셔서 식사를 하시는데요. 그곳에서 수종을 앓고 있던 사람을 만나십니다. 오늘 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식사를 하신 곳은 바리사이들 중에서도 그들의 리더격이었던 지도자의 집이었습니다. 유다 사회 안에서도 상당히 권위가 있는 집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그런 권위 있는 집에 수종을 앓고 있던 병자가 출입을 할 수 있었을까요? 병자들을 저주받은 자들로 취급했던 바리사이의 집에, 그것도 그들 가운데 지도자였던 자의 집에 병자들이 출입하는 일은 분명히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말도 안 되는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안식일 법으로 고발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 병자를 집에 들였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당시 안식일 법으로 안식일에 병자를 치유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이 법을 무기로 삼아서 바리사이들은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유하는 즉시 그분을 고발하려고 하였던 것이죠. 그런 바리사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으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이 물음에 모든 바리사이들이 잠자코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왜 잠자코 있었을까요? 그들의 법에 따르면 그것은 엄연한 불법이었는데 왜 그들은 불법이라고 당당히 말하지 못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건네신 질문에서 주의 깊게 바라봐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병자를 치유하는 것이 합법이냐 불법이냐라고 물어보신 것이 아니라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으냐라고 물어보셨다는 사실입니다. 합당하다라는 말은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어떤 기준, 조건, 용도, 도리 따위에 꼭 알맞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형용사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에게 안식일 법의 적법성에 대해서 물어보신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근본 정신에 입각해서 보았을 때 병자를 치유해주는 것이 도리에 맞는지 아닌지를 물으신 것입니다. 바리사이들은 아무도 이 질문에 합당하지 않다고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 역시 안식일이 어떤 정신에 입각해서 이루어졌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안식일은 하느님께 특별히 감사를 드리고 찬미를 드리는데 집중하기 위해서 마련된 날이었습니다. 완전히 하느님께 봉헌된 날이었던 것이죠. 또한 안식일은 이집트 노예 생활을 하였던 이스라엘이 하느님으로 인해 해방되었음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탈출기를 보면 하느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안식일에 종, 이방인, 가난한 자와 같은 사회적 약자들에게 휴식과 자선을 베풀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느님의 은총으로 노예 생활에서 해방됨으로써 하느님의 자비를 체험하였듯이 이스라엘 역시 자비를 타인에게, 이웃에게 실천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죠. 이런 안식일의 정신에 입각한다면 병으로 고통받고 있었던 영혼을 안식일에 치유해주는 것은 지극히 합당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았을 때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합당하지 않느냐 라는 예수님의 질문은 권력에 취해 하느님을 잊은 바리사이들이 다시금 하느님의 자비와 가르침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 위한 질문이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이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것에서 멈추지 않으시고 하느님 안에서 그들 자신 또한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치유하신 이후에 바리사이들에게 다시 한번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누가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일지라도 바로 끌어내지 않겠느냐? 복음은 예수님의 이 질문에 바리사이들이 또다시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고 전합니다. 그들 스스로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또 남들에게 강요하였던 안식일 법이었지만 이 법이 자신에게 적용될 때는 한없이 너그러워진다는 것을 예수님의 질문 앞에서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가 먼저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그 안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 이끄심 안에는 우리 삶의 기준과 중심은 언제나 하느님이 되셔야 한다는 메시지가 잘 담겨 있습니다. 하느님을 알고 그분을 바라볼 수 있어야지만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고 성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느님의 말씀을 들어야지만 나의 삶을 그 방향성을 선으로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명심하시면서 하느님을 먼저 생각하시고 바라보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탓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먼저 바라보고 끊임없이 성찰하는 선의 자녀로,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냥 난 내가 좋다. 그냥 난 너라서 좋다. 새 일을 시작했으니 너의 죄를 씻으니 잊었으니 이 길 위에서 다시 오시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주의 빛 비추소서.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